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외국에 어느 섬나라가 있었는데 그 섬에서는 신부감이 얼마나 예쁘냐에 따라 신부 아버지에게 주는 암소의 숫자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 섬의 추장에게 딸이 있었는데 그 딸이 너무나 못생겨서 이 아버지 되는 추장은 사위될 청년으로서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청년이 암소 열 마리나 가지고 와서 추장에게 딸을 달라고 정식으로 청혼을 했습니다. 이렇게 못생긴 처녀를 신부로 얻기 위해 암소 열 마리의 값을 치르다니 모두가 그 청년을 정신 나간 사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처녀 아버지 추장은 딸을 시집 보내는 것만으로도 감격해서 암소 한 마리도 주지 않아도 좋으니 딸을 데리고만 가달라고 부탁을 했는데도 그 청년은 고집을 꺾지 않아 처녀 아버지는 암소 열 마리를 딸을 주는 대가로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신부를 데려가는 대가로 암소 열 마리나 되는 엄청난 돈을 지불한 것은 그 섬의 역사상 처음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이 신혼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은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못생겼던 처녀가 결혼한 후에 아름다운 여인이 돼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신부의 아버지도 놀라서 사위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우리 딸이 어떻게 이렇게 예쁜 여자가 되다니 무슨 일이 있었는가? 그때 사위는 대답합니다. 전 단지 제 아내를 암소 열 마리 가치가 있는 여자로 대했을 뿐입니다. 아내는 제가 그녀를 얻기 위해 암소 열 마리를 지불했다는 말을 듣고 나서는 자기 자신을 아주 소중한 자로 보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존중히 여기면 그는 소중한 사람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믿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기대한 대로 그렇게 되는 심리현상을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보아스의 어머니가 되는 기생 라합은 이후 이스라엘 족속으로 편입이 되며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 과거의 삶을 청산했습니다. 그러나 라합이 아무리 혼자 몸부림을 쳐도 그녀의 모든 과거의 허물을 덮어주고 품어주는 보아스의 아버지 유다방백 살몬과 같은 사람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방 여인 어머니를 품어준 아버지 살몬의 좋은 점을 물려받은 아들 보아스는 룻기에 보면 모압 여인 과부 룻의 기업 물을 자가 되어 그녀를 품어주고 믿음의 계보를 계속 이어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어떤 부모, 어떤 가정에서 자랐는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서로 신뢰하며 과거는 덮어주고 믿고 격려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인생이 새롭게 피기 시작합니다. 기생 라합의 모든 허물과 약점을 품어준 유다 방백 살몬도 그랬듯이 그 아들 보아스도 모압 여인 룻의 연약함을 품어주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아닐까요? 보아스의 희생은 구속사적으로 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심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룻을 사서 아내로 삼은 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의 피로 사서 아내로 삼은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렸던 기업을 회복하게 되었으며 다시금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영원한 기업 물을 자 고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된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우리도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줌으로, 자긍심을 심어줌으로 위대한 인생을 살아가도록 격려하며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런 변화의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